첫 번째 이야기, 언어 발달을 위한 말과 행동을 한다라고 했었어요. 그죠? 자, 첫 번째는요, 아기한테는요, 입, 코, 귀, 손 가까이 있는 것부터 먼저 알려주라고 합니다. 놀이 중에 하나예요. 네. 우리 아기한테 어, 사물을 이야기할 때요, 제일 먼저 할 수 있는 게 뭘까요? 맞아요. 입이에요. 입. 우리 애들은 본능적으로 먹으려고 하죠. 마치 먹기 위해 태어난 애처럼 자고 깨면 먹고 자고 깨면 먹고 계속 달라고 해요. 그죠? 그 영아 때, 신생아 때는 하루에 여덟 번 정도 먹는다고 하죠. 이 영아 때도요, 다섯 번에서 여덟 번 정도를 먹이는 게 좋다고 합니다. 대신에 시간을 딱딱딱 정해서 먹이는 게 좋대요. 배고프다고 예전처럼 배고플 때마다 물려주는 건 아이 식습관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되지 않는데요. 참고로 알아두시고요. 그때 입부터 이야기하는 게 좋아요. 어. 자, 우리 수진이 맘마 먹을까? 맘마 보여주시고, 그리고요. 자, 우리 수진이 입에 맘마 들어가네요. 자, 우리 수진이 입은 어디 있을까요? 여기 있네. 우리 수진이 입. 엄마 입은 어디 있어? 엄마 입은 여기 있네. 우리 수진이 입은 여기 있네. 이런 식으로 눈, 코, 입, 귀, 손 이렇게 아이의 가까이에 있는 것, 우리가 처음 접하기 쉬운 것부터 먼저 출발을 하면요, 판단 능력이 빠르게 온답니다. 두 번째는요, 몇 개월이 지난 후부터 주변의 장난감 모양 뭐 이런 형태를 알려주는 것이 좋다고 해요. 어, 조금 있다가 우리가 모빌놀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시각놀이 이야기를 할 때 모빌을 언제 사용하면 좋은지, 그리고 모빌놀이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하는 이야기를 잠깐 나눌 텐데, 그 시기가 되면요, 모빌이 어, 필요한 시기, 그 다음에 모빌의 색깔이 넘어가야 되는 시기, 그런 시기 한 삼, 사 개월, 생후 삼, 사 개월 그쯤 지난 시기부터 우리 주변에 장난감 이야기를 나누어 주는 것이 좋아요. 처음에는 모양부터 이야기하는 것이 좋아요. 모빌도 동그란 모빌이면, 자, 요거는 동그랗네요, 요렇게부터 어, 알려주는 것을 놀이로 시작하는 거죠. 마지막으로는요, 아기들은요, 우리 엄마의 말을 많이 들을수록 어, 말의 운율이라든지 리듬을 빨리 어, 캐치하고 인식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다고 합니다.
말의 운율 그리고 말의 리듬. 그래서 아이가 예쁘게 말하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런 아이들 보면 엄마들이 말을 참 예쁘게 해요. 엄마들이 말을 참 어, 교양 있게 예쁘게 하는 엄마들이 어, 아이들도 엄마를 닮아서 말을 교양 있고 예쁘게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엄마들도 평소 때 지금부터라도 훈련을 해보세요. 어, 예쁘고 교양 있게 말하는 습관. 그럼 사투리를 쓰는 엄마들, 당연히 아이들은 사투리를 쓰게 되죠. 제가 부산에서 자라서 부산에서 자라서 서울에 왔거든요. 저희 애도 물론 부산에서 잠깐 태어나서 뭐 영아 시절을 보내고 왔는데 서울에 처음 왔을 때 사투리 썼어요. 당연히 뭐 버스 타고 지하철 타고 택시 타고 하면 전체 시선이 우리 아이한테로 집중이 돼요. 처음에 애가 그 적응이 안 돼서 되게 창피하더라고요. 그래서 어디 엄마랑 같이 나가자 그러면 한동안 좀 싫어했어요. 다 쳐다보니까. 택시 타고 가는데 엄마 어디 가노? 애기가 그러니까 운전기사가 운전하시다가 돌아봐요. 어이구, 애가 사투리 쓰네. 귀엽다고 쳐다보시는 건데 애는 어때요? 자꾸 시선이 오니까 창피하죠. 이렇게 그 리듬과 운율은요, 엄마한테서 그 지역에서 배우게 되는 거랍니다. 자, 그래서 잊어버리지 마시고요. 엄마가 그래서 좋은 말, 좋은 행동, 그리고 운율과 리듬, 좋은 운율과 좋은 리듬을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잊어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